엄마, 나 또 일어나자마자 뭐 먹는구나. 널 왜 수건 아래다 숨겨? <laughs> 엄마, 나 또 뭐 먹는구나. 먹, 먹을 것 같은 느낌적 느낌이 드는데요? 오, 지우 그런 느낌적 느낌이 들어요? 냠냠냠냠. 엄마, 이거 혹시 요거트예요? 나 요거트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차가울 거야, 지우야. 지우야, 요거트는 시죠? 요거트 왜 시죠? 아, 알을 안 하네. 우리 아드님. 아이고. 아드님, 아 했어? 우리 아드님 잘 잤어? 엄마 뭐 이 정도면 잘 잤다고 할 수 있죠. 아, 뭐야? 자두는 데웠어. 그런데 요거트 먼저 먹어야 해. 아, 귀염이가. 너 너무 귀여워. 아드님. 우리 아드님은 너무 귀여워. 음. 아? 아, 할 거야? 아직 오물오물? 우리 까꿍이 허리를 똑바로 해주면 좋겠어. 그렇지. 아니, 그렇다고 앞으로 꼬꾸라지지 말고 뒤로 누워. 안 돼, 안 돼, 안 돼. 너 여긴 왜 그랬어? 어? 자면서는 그럴 때가 없는데 왜 그래? 어디에 그랬지? 아까 못 봤는데 자기 전에는. 어? 어이구, 식판 다 닦았는데 식판도 또 닦아야 되네. 냠냠냠냠냠냠. 어라? 냠냠냠. 냠냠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거트 거트 요거트 요거트. 으셔야 엄마 으셔야. 거트 거트 요거트 요거트. 으셔야 으셔야. 이구, 그거 손으로 했다? 손팩하게? 아지요.
귀여워. 아. <laughs> 너 되게 먹기 싫어하는 표정이다. 거트 거트 요거트 거트 거트 요거트 거트 거트 요거트. 아들, 맛있게 먹어. 냠냠냠냠 맛있게 냠냠 맛있게 냠냠 맛있게 냠냠. 아이, 맛있다. 냠 냠 너무 너무 냠냠 냠냠냠냠 맛있게 냠냠냠냠 맛있게 맛있게. 아이, 맛있다. <gasps> 그게 아니? 아, 냠냠냠냠냠. 어물 어물 어물. 엄마 잠에서 깨자마자 자꾸 차가운 거 주고. 음, 냠냠냠냠냠. 아이, 맛있다. 아이, 맛있다. 아이고, 냠냠냠냠냠냠. 아이, 맛있다. 아이, 맛있다. 엄마 발로 차기. 너 지금 안 보이는 식탁 밑에서 엄마 발로 찼또. 응. 냠냠냠냠 맛있다. 쪼쪼쪼쪼쪼쪼쪼 쪼쪼쪼쪼쪼쪼. 짜장면 먹고 싶다. 짜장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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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면. 지우는 하얀 요거트, 엄마는 까만 짜장면. <laughs> 지후는 하얀 요거트, 까망까망 까망까망 짜장면, 하얀 하얀 요거트, 하얀 하얀 요거트. 아이, 잘 먹네 아들. 하얀 하얀 요거트. 아, 빠빠빠 빠빠빠빠빠빠 아빠빠빠빠빠빠. 엄마 그 무슨 소린데요? 바바바바 바바 바바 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 바바 바바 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 아유, 우리 깜찍이. 엄마는 지우가 너무너무 좋아. 엄마는 지우가 너무너무 좋아. 너무 귀여워. 음, 예쁘니. 우리 최고 귀요미 씨. 어, 왜, 왜?
아이고, 쉬어? 쉬어서 그래? 쉬어? 쉬어서 그렇지. 네가 좀 토하는 것 같진 않아. 쉬어서 그런 것 같아. 지우야, 아! 거트 거트 요거트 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 아우, 저 오물오물 거리는 입. 아이, 귀여워. 냠냠냠냠. 음, 맛있다. 아이고, 옷에 흘리겠다. 목욕할 거지. 어, 우리 지우 얼굴에 shaving shaving 크림 바른 것 같아. 웃기다. 아, 맘맘맘 맘맘맘. 오물오물 요거트 오물오물 요거트 오물오물 요거트. 찹찹찹 찹찹찹. 웃어. 찹찹찹. 와, 우리 집 다 먹었네. 아이고, 미안. 아직 다 안 했는데. 어물어물어물. 다 먹었어요, 우리 아들. 아유, 그게 한 입. 그게 한 입. 다 먹었다, 이제 없어. 입에 있는 거! <laughs> 입에 붙, 묻어 있는 거. 어, 우리 지우 요거트 팩 하셨나요? 다음은 자두입니다. 잘